안녕하십니까. 저는 한국 플루크에서 근무하고 있는 김규희 이사라고 합니다. 네, 이번에 저희가 전기 전력전에 참가하게 되어서 이번에 다양한 제품을 전시하게 돼서 이 제품들에 대해서 한번 소개를 드리려고 합니다. 플루크가 칠십오 주년을 맞이했습니다. 그래서 저희가 걸어온 발자취를 이렇게 그림으로 표시를 했는데요. 저희는 천구백사십팔 년에 존 플루크라는 창업자가 창시를 했고요. 첫 휴대용 멀티미터부터 해서 저희 본사는 미국 에버렛, 시애틀 에버렛에 있거든요. 이쪽에 시애틀 에버렛, 에버렛에 본사가 설립되고, 열화상카메라, 그리고 이번에 초음파 음향 카메라, 요새 코로나 진단용으로 많이 사용하시는데요. 거기서 이제 새로운 전력 분석기, 이제 마지막으로 휴대용 경량 클램프 미터까지 다양한 제품들을 여러분에게 공급하고 있습니다. 여기 보시면은 이 제품은 클램프 미터입니다. 장-, 제품이 좀 큰데요. 그래서 태양광 발전 많이 하시잖아요. 그래서 전기 기준이 상향이 돼서 천오백 볼트를 견딜 수 있는 안전 등급을 가진 그 클램프 미터가 새로 출시가 됐습니다. 그리고 이번에, 어, 전기하시는 분들은 장비가 많기 때문에 들고 다니기 좀 수월한 제품들을 많이 선호를 하십니다. 손에 딱 한 손에 잡힐 수 있는 이 경량 클램프 미터가 또 새로 나왔습니다. 이 마-, 나왔으니까 많은 관심, 에, 부탁드리겠습니다. 여기 화면에 보시는 것처럼 요즘에 코로나 진단을 초음파 음향 카메라로 하고 있습니다. 지금 전기안전공사도 이 장비를 이용해서 진단을 하고 계신데요. 예, 바로 이 제품입니다. 여기 보시는 다양한 그 여러 개의 마이크를 이용해서 소리가 어디서 나오는지 이렇게 측정하는 장비이고요. 장비를 들고서 위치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그 위치가 확인되면은 바로 촬영하시면 됩니다. 그럼 바로 그 위치가 소리가 나는 위치이고요. 그 위치가 바로 초음파 코로나가 발생되는 위치입니다. 장비가 굉장히 사-, 사용이 쉽고 편하기 때문에 많은 사람, 많은 분들께서 자외선 코로나 장비에서 이 제품으로, 어, 전환해서 많이 사용을 하고 계십니다. 이 새로 나온 전력 분석기 장비입니다. 이 기존 전력 분석기 장비는, 어, 좀 사용이 좀 어렵거나 그 다음에 데이터 저장 관리가 힘들고 설치가 많이 힘들었는데요. 이 제품은 일단은 앞에 보시면은 다양한 그 센서를 부착을 하실 수 있고요. 저전류 센서부터 대전류 센서까지 다 사용하실 수 있고 터치 스크린을 이용해서 손쉽게 조작이 가능하고요. 많이 불편하셨던 게 전기 설비 안에 이 데이터 장비를, 전력 분석 장비를 놓고서 장시간을 로깅을 하시는데요. 그때 필요한 게 전원일 겁니다. 그 며칠간 전, 그 저장을 하시려면 별도의 전원을 끌어서 사용을 하셔야 됐었는데요. 이 장비는 다이렉트로 전원을 배-, 분전반, 배전반에서 끌어다가 사용이 가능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많은 그 고객분들이 선호하시는 제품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계기들을 교정하고 검증하는데 그 calibrator를 많이 사용합니다. 저희 플루크는 그 전기 전력 쪽뿐만 아니라 그 계기 쪽에 필요한 압력, 온도와 같은 다양한 그 교정용 제품들을 그 공급을 하고 있습니다. 저희 플루크가 여러분에게 더 안전한 측정을 제공하고 서비스하려고 노력하고 있으니까요. 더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